하루 한 끼만 챙겨 먹어도 간이 되살아나는 음식 세 가지. 간은 우리 몸속 해독의 중심입니다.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정화해 피를 맑게 해주는 중요한 기관입니다. 하지만 간 기능이 떨어지면 피로와 염증이 쌓이고 만성질환의 위험도 커집니다. 오늘은 하루 한 번만 먹어도 간이 되살아나는 음식 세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건강도 행복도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미역입니다. 미역국은 출산 후 영양 보충을 위해 챙겨 먹을 만큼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미역의 알긴산은 간에 쌓인 독소와 중금속을 흡착해 배출하는 해독제 역할을 합니다. 미역은 불려 먹으면 해독 효과가 더 강해집니다. 두 번째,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는 간세포 재생을 돕는 설포라판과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삼 분 이내로 살짝 데쳐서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세 번째, 숙주나물입니다. 녹두를 싹 틔운 숙주나물의 아스파라긴산 성분은 간 건강을 개선하고 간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.